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똥.
똥똥똥 똥똥똥똥똥.
똥똥똥똥똥똥.
어, 저기 누구요?
나야, 고릴라. 나 똥 싸. 자, 고릴라. 고고고 고릴라 쿵쾅쿵쾅 두드려.
릴라 릴라 포즈 릴라 릴라 고릴라.
고고고 고릴라 쑤셔 쑤셔 콧구멍. 고릴라 고고고 고릴라 쭈그려서 똥.
릴라 릴라 포즈 릴라 릴라 똥.
고고고 고릴라 드러누워 똥. 고고고 고릴라 꾸르륵 꾸르륵 똥 마려. 쭈그려 드러누워 쭈그려 싸는 고릴라 누워 싸는 고릴라
쿵쾅쿵쾅 고릴라 우아우아 고릴라.
내 맘대로 포즈 왕 응가 응가 고릴라.
쿵쾅쿵쾅 고릴라 우아우아 고릴라.
자, 준비 응가 포즈.
우와, 고릴라 똥 싸는 모습 멋지다.
<laughs> 잠깐! 동물원에 있는 고릴라가 똥을 쌀 땐 조심해.
동물원 고릴라는 왜?
으아, 으아, 보지 마, 보지 마. 내 똥맛 좀 볼래?
고릴라야, 왜 그래? 왜 똥을 던지는 거야?
스트레스 때문이지. 고릴라는 원래 화가 나면 주변에 있는 것들을 손에 잡히는 대로 던지거든. 여긴 똥밖에 없으니까 똥을 던지는 거야.
왜 스트레스를 받았어?
여긴 너무 좁아. 놀러도 못 가고. 아, 나가고 싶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배고프다. 밥 주세요.
여기 풀이랑 과일.
이걸론 부족한데.
이만큼이면 돼?
아, 나 곤충도 잘 먹는데.
여기 맛있게 먹어.
<laughs> 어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맛있어. 아우, 싱싱해. 꿀맛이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똥 마려.
고릴라 응가 만들기.
어떤 똥이 나올까? 어떤 똥이 나올까? 동글동글 똥, 길쭉길쭉 똥.
우리 고릴라는 아프리카에 살지. 무섭게 생겼지만 사실 겁이 많아. 그래서 다른 동물들이 다가오지 못하게 큰 소리를 내는 거야. 친구들, 우리 고릴라 좋아해 줄 거지?
납작납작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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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자, 자. <laughs> 헤헤, 내 똥 어때?
우와, 고릴라 똥 멋지다. 나도 응가할래.
<laughs> 우아, 우아, 고릴라랑 응가할 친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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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누구나 눈다. 누구나 눈다. 누구나 눈다. 엄마도 눈다.
아빠도 눈다.
누구나 누운다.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